안녕하세요, 찐득입니다. 이번 영상은 하드코어 버스에 관한 내용입니다. 아시다시피 하드코어는 한번 죽으면 끝이라 나름의 질서를 갖추어 버스를 진행해야 하는데요. 기사 및 승객 모두 안전하게 목적지에 도착을 위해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버스는 기사, 도우미, 승객 총 세 분류로 나뉘게 되는데, 기사는 지옥 오막까지 안전하게 승객들을 모시는 역할이고, 도우미 겸 키캐릭은 기사의 포탈을 타고 각각의 퀘스트를 수행하는 역할입니다. 여기서 키캐릭이란 사십 레벨 이상 노말 바알을 클리어하지 않은 캐릭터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승객은 액트 진행 시 늦지 않게 따라오며 메피스토를 제외하고 어떠한 포탈을 타서는 안됩니다. 만약 기사 또는 키캐릭이 없다면 버스는 출발할 수 없습니다. 버스는 필수퀘, 속퀘 및 엔야만 진행하며 안전을 위해 외인은 찍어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노말에서는 일 막부터 오 막 엔야까지 승객분들 중 한 분이 임시로 도우미를 맡아주셔야 됩니다. 도우미가 정해졌다면 기사는 큐브와 포탈책을 드리고 버스 운행을 시작하면 됩니다. 지하묘지 사 층 입구 앞 포탈을 열고 도우미가 오면 안다리엘을 잡아줍니다. 잊힌 도시의 포탈을 연 후 옷걸이를 찾아줍니다. 이때 도우미가 잊힌 도시의 포탈을 열어줍니다. 제단을 파괴하면 승객 중 한 명이 드로그난을 눌러 하렘 포탈을 열어줍니다. 구더기굴의 스태프를 찾고 포탈을 열어줍니다. 비전의 성역에서 소환사를 잡아줍니다. 이때 기사는 뒤에 문양을 확인 후 탈라샤의 무덤을 진행하면 됩니다. 탈라샤의 방 입구를 찾으면 포탈을 열어줍니다. 도우미는 지팡이를 꼽아주고 다시 마을로 돌아갑니다. 기사는 듀리엘을 잡은 후 티리엘 앞에 포탈을 열어주고 도우미가 들어와 티리엘과 대화를 합니다. 도우미가 티리엘과 대화를 하면 승객들은 제린과 메시프를 통해 산막으로 넘어갑니다. 산막은 거미동굴에서 칼림의 눈, 약탈자 던전에서 칼림의 뇌, 하수도에서 칼림의 심장을 찾아줍니다. 트라빙클에서 의회원 모두 처치 후 히드라가 사라지면 포탈을 열어줍니다. 이때 도우미가 칼림의 도리깨를 주어 합송 후 보주를 파괴합니다. 기사 및 승객들은 큐브를 드시면 됩니다.
삼 층 모든 잡몹을 잡은 후 포탈을 열어줍니다. 기사가 메피스토를 처치하면 도우미가 차원문 앞에 포탈을 열어주고 승객들은 도우미 포탈을 타고 사막으로 이동합니다. 모든 봉인을 해제하고 포탈을 열어준 후 디아블로를 잡습니다. 먼저 쉔크 앞 포탈을 열어준 후 잡아줍니다. 엔야 앞을 정리해주고 포탈을 열어줍니다. 여기서부터 버스가 끝날 때까지 키캐릭이 도우미로 변경됩니다. 바바 삼형제를 잡아줍니다. 파괴의 왕자 바알 앞 정리 후 포탈을 오픈해줍니다. 모든 몬스터를 잡은 후 세계석 보관실에 도우미와 함께 입장 후 바알을 잡아줍니다. 이후 악몽과 지옥도 동일하게 진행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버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보시는 분들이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네요. 아무래도 하드코어를 하시는 분들은 디아 투 경험이 많기에 간략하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